방금 문장에서 했습니다. 육십팔 번에서. 그죠? 형용사는 두 가지 역할이 있다고 해서 무슨 역할, 무슨 역할? 명사를 수식하는 무슨 용법? 한정용법. 보어로 쓰이는 서술용법. 자, 한정용법일 때 한 단어면 앞에서 꾸며준다, 뒤에서 꾸며준다? 두 단어 이상이면 뒤에서 꾸며준다. 그랬지? 근데 어떤 녀석은 꼭 뭐로만 쓰인다? 서술용법으로만 쓰인다겠죠? 자, 답을 보니까 sleepy가 있고 asleep이 있죠? 자, asleep이라는 애를 보니까 방금 뭐가 보여요? 한정용법으로만 쓰이는, 아, 서술용법으로만 쓰이는 애죠? 그래, 안 그래? 이렇게 보면서 우리가 포인트를 잡아내야 된다는 거야. 이해됐니? 음, 자, 따라합니다. Afraid, asleep, alike, awake, arrive, alone, ashamed. 암기하기 편하게 해놨어요. 에? 음, 자. 그러면 이 문장을 우리가 쭉 해석해 보니까 자, American dreams. 자, 미국 사람들의 꿈은 does not come to those. 자, does not come to those. 자, 어, who라는 사람들에게는 오지 않는다. American Dream이란 건 미국을 꿈꾸고 갔던 사람, 초기에 어, 미국만 가면 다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한 게 American Dream이죠. 음, 이런 American Dream은 자, 이런 사람들에게는 오지 않습니다. 자, 동사까지 끊으면 여기까지 끊으면 돼요. 오지 않습니다. To those, 사람들에게는요. 어떤 사람이냐? 자, fall asleep 그랬어요. 자, 잠든 사람에게는 오지 않는다 라는 문장이에요. 자, 어떻게 해석이 되는지 잘 보세요. 포인트를 보셔야 돼. 첫 번째 포인트는 뭐냐면, 첫 번째 포인트는 뭐냐면 관계대명사야. 자, 관계대명사인데 우리가 삐리리 가는데 우리가 those, who가 있고요. 뒤에가 바로 동사가 나와버려. 자, 명사가 있는데 who가 있는데 자, 묶어놨어. 주어가 없죠? 무슨 격? 주격. 주격이지? 이럴 때 those who의 those는 우리가 people이다. 뭐라고요? People. 알겠지? 이거 사람들이야. 됐니? 자, 사람들이기 때문에 여기가 뭐야? 주격이니까 who를 쓸 수 있겠지? 그러니 안 그러니? 자, 이 문장 알아야 되고요. 두 번째는 자, 자, asleep. 자, asleep은 품사가 형용사인데, 형용사인데 항상 뭐로만 쓰인다? 보어로만 쓰인다. 뭐로만 쓰여요? 보어. 됐죠? 어. 자, 그러면 자 보자. 주어가 뭐야? Dream이죠? 그래 안 그래? 음, 자, 그러면 dream이야. American dream. 주어죠? 동사는 뭐야?
자, come이 동사야. 뭐라고요? Come. Does는 뭐야? 조동사지요. Not은 품사가 뭘까? 부사야. No는 품사가 형용사다. 따라해. No money, no friend. 자, 이렇게 no 다음에는 no friend, no money. 형용사기 때문에 명사를 꾸며주는 거야. 한 단어야, 두 단어야? 한 단어니까 앞에 쓰는 거야. 근데 이 not은 품사가 부사기 때문에 이렇게 꾸며주는 거야. 됐니? 어. 그럼 이게 동사죠? 오지 않는다야. 미국, 자, American Dream은 오지 않습니다. 됐죠? 자, to는 전치사 to야. 뭐라고요? 전치사. 뒤에니까 뭐가 와야 돼? 전치사니까. 명사가 와야 되지. 이 those who의 those는 뭐라겠어요? People. 자, 그래서 해석이 American Dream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Those who, 사람들에게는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자, 앞에가 사람들이라는 명사가 있지. 그러니 안 그러니? 내가 이렇게 보는 거야. 대답 안 한 놈 잡는 거야. 알겠죠? 사람이야. 그지? 어. 자, 모르면 모르겠습니다 하고 고개를 흔들으세요. 아니면 손을 드세요. 자, 관계대명사가 나오면 어떻게? 첫 번째 동사, 두 번째 동사에서 묶어준다겠지? 자, 두 번째 동사가 없으니까 마지막까지 갔어요. 다 빼놓고 보니까 뭐가 없어? 주어가 없어. 무슨 격? 주격. 알겠지? 그럼 이 자리에 들어가는 것은 뭐가 들어가 있어? People이 들어가겠죠? 단수냐, 복수냐? 복수지. 니네 시험장 중학교 이 학년한테는 여기다가 s를 붙여버려요. 맞아, 틀려? 틀렸지. People하고 for하고 틀리지? 그래서 여기서 시험 문제 하나 잡는 거야. 됐어요? 자, fall은 이형식 동사입니다. 무슨 동사? 이형식 동사. 이형식 동사니까 뒤에 뭐 나와야 돼? 보어 나와야 돼. 뭐라고요? 보어. 알겠어요? 음. 자, 잠들다, 잠에 빠지다. 항상 보어로만 쓰이는 게 뭐라고요? Asleep이라고 했어. 이해됐니? 자, 몇 형식입니까? 이형식 문장. 따라해. Those who. 뭐뭐하는 사람들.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이해됐어요? 음. 자, 정리하세요.